꾸얼리마입니다. 지금 라푼젤이 왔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엄마. 어, 왜 이래, 칼. 무섭게. 원래 택배 아저씨들이 다 편의점에 놓고 가는데 집에 들러주셨어요. 제가 전화하니까. 어, 상자가 이번에도 큰 게 왔어. 아, 라푼젤은 악역시킬 거예요. 엄마, 손댈 뻔. 우와. 개봉할 때만 커 보이지, 솔직히 개봉하면 작아요, 엄청. 베블 산 분들만 느끼는 공통점이랄까? 네, 한번 해볼게요. 어, 너무, 아, 개봉할 때만 커 보이지, 솔직히 개봉하면 엄청 작아요. 이렇게 한 번도 이렇게 써주시고, 와, 진심, 양심 대박이다. 여기 세 번째 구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우와, 이렇게 개봉할 때만 커 보이는 걸 나만의, 나만의 착각인가? 우와, 이렇게 됐어요. 안 보이셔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왔어요. 음, 뜯어볼까? 소리가 똥 싸는 것 같아. <laughs> 네. 음. 아, 왁스 냄새. <laughs> 자. 아, 이거 꺼내기가 힘들어요. 얘, 베이비돌은 정품 같아요. 한번 다시 둘러볼게요. 정품이에요. 근데 라푼젤은 다른 애들보다 이런 게 커 보여요, 일러스트가. 그래서 좀 그렇고요. 아, 진짜 귀엽다. 여러분 왜 이렇게 고생해서 뜯으세요? 그냥 일단은 가볍게 스티커만 떼어내세요. 이게 침대로 쓸 수 있으니까 꼼꼼히 부탁할게요. 부탁까지, 나 왜 이러지? 으, 자. 네, 그리고 이 시커, 아, 따가워. 시커멓지도 않은 걸.
근데 뒷볼이 진짜 이뻐요. 막스는 많이 칠해뒀는데 귀엽다. 야, 너, 너 진짜 이쁘다. 인정. 아, 안 뜯어져. 진짜 이거 뜯을 때랑 택배 올 때가 제일 설레지. 개봉하고는 별로 안 설레요. 인정, 진짜 인정. 벌써 세 개다. 이것도 싹쓸이. 떨어져라, 얍. 네, 이 가위 하나만 있으면 돼요. 네, 끈 잘라주고요. 끈을 잘라주고요. 여기도 하나 잘라주고 빼고. 어, 얘는 근데 머리 진짜 좋다. 제 머리도, 머리가 얘보다 길긴 하지만 좋긴 좋네요. 이거 판때기도 하고, 원래 가윤이가 온, 아, 데빌이가, 아, 그 저번에 나, 엘사 후기에 나온 친구 있죠? 그 걔가 이제 저희 고멤인데 이름이 데빌이에요. 데빌 악마 영어로. 그래가지고 제 고멤이 됐긴 됐어요. 근데 오늘 놀기로 했는데 갑자기 못 놀게 돼가지고 못 놀아요. 봉지도 으, 이거 정품이에요. 이것도 아파. 한번 이렇게. 아, 잠시만요. 겉지가 안 보이는 것 같아. 잘 보이긴 하네요. 와, 택배 아저씨 진짜 착해. 발은 엄청 간편하게 돼 있어. 솔직히 벨이 제일 어렵고 그 다음 라푼, 그 다음 라푼젤이 어렵고 엘사 진짜 편했던 걸로 기억해요. 엘사 청품. 음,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으. 이거 십, 이십구 일날 시켜가지고 오늘 왔어요. 가와이. <laughs> 가와이. 응? 다 뺐는데. 아, 맞다. 이렇게 옷이 고정돼 있습니다.
데빌이가 이 방송 보고 있으면 좋겠다. 그치? 나 혼잣말하고 혼자 말 걸기 중이에요. 음. 어, 세 번째 애라 많이 잘 뜯을 줄 알았는데 약간 못 뜯어요, 제가. 그 택배 같은 거 오면은 택배 처음 자를 때 느낌 진짜 좋아요. 칼로 할 때. 오, 깡깡깡 너무 이쁘다. 정품 받고요. 와, 머릿결 진짜 좋다. 대박. 너 나보다 머릿결 좋다, 얘. 이렇게 철사 판때기도 벗기고 있습니다. 이거 정품이에요. 옷도 이렇게 V자로 되어 있고, 여러분들 아직 어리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도 어려요. 이렇게 가품들은 이렇게 V가 선명하게 안 나와있고 약간 휘둥그레요. 그리고 입술도 엄청난 V가 아니라 약간 V예요. 얘는 눈이 작다. 그리고 파스칼 이렇게 팔찌로 되어 있어야지 가품들은 옷, 옷에만 붙어 있습니다. 아, 이거 깔끔해요. 벗겨올게요. 파스칼 귀여워. 어, 팡팡해. 솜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서 팡팡해요. 그리고 얘네는 머리 이렇게 풀어주시는, 끝으로 풀어주시면 안 돼요. 머리가 엉켜서. 그래서 이렇게 칼로 조심스레 끊어주는 게 더 좋아요, 머릿결에. 이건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어떤 분, 베이비돌 리페하는 분이 올려서 보고, 있, 보고 있었는데, 리페하는 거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나와 있었어. 쏙. 우와. 아, 근데 뭐 왁스가, 왁스가 너무 심해. 그쵸? 바삭바삭. 얘 또, 아, 진짜 머리 떡진 것 같다, 얘. 근데 머릿결은 좋으십니다. 우와, 진짜. 얘 머리 왜 이렇게 짧지, 근데? 너 왜 머리가 이 정도니? 얘 가품 같다. <laughs> 너 나, 우와, 진짜 머릿결 좋다. 이렇게까지 생각은 못했어, 너 얘. 너 얘, 너 진짜 이쁘다. 아, 여기가 남았구나. 나 장애인 줄. <laughs> 여기도 아, 여기는 그냥 손으로 해야겠다. 잠시만요. 아, 머리가 너무 왁스 심한데요? 왜, 너, 너 머리에 뭔 짓을 한 거니? 에센스 듬뿍 발랐구나. 아따가, 씨. 어, 죄송합니다. 데빌린 착해요, 엄청. 우와, 이제 머리 기른다. 우와, 너 진짜 여신이다. 내, 내가 좋아할 만큼 생겼어. 생긴 것도 그렇고. 왁스 때문에 머리가 굳었어요. 와, 진심 바삭거려. 와, 미친놈. 왁스 너무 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요. 네. 오, 착색 없어. 깔끔. 아, 약간 가품 같으면서 진품인 너야. 역시 착하다, 애야. 아, 신발 없는 게 아까워. 얘는 신발만 딱 있으면 완성이에요. 그리고 저희 푼젤이 이렇게 안 생겼어요. 영화 보면. 고쳐주세요. 얼마나 귀여운데. 동심 파괴. 다음에는 오로라나 신디나 어, 포카혼타스 살, 살 예정이에요. 아빠가 이거 살려 하니까 만 원을 그냥 술 먹다가 주셨어요. 이유 없이 일주일 용돈이 만 칠천 원인데 진짜 이유 없이 주셨어. 네, 가품 음각 코드 다 있고요. 등에도 있고 발에도 있고요. 다 있어요. 음각 코드. 확인했어. 봐봐, 여기 머리가 부석부석거려. <laughs> 미친, 이거 너무했다. 머리도 이 정도 길고 엄청 좋아요. 너, 너, 너 소질 있다, 애야. 네. 네, 찜, 지금 책상이 엄청 더러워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라푼젤 있고 계속 발로 터트리고 있고요. 잠시만요. 기존 애들이 있습니다. 여기. 자, 엄마야. 잠시만요. 네. 애들이 제가 <laughs> 수영복을 입혀놨어요. 물티슈로 만들어서. 이때 푼젤이 등장. 푼젤이는 너네들과 머리, 머리 자체가 다르단다. 아, 기들아.
네, 엘스. 그리고 얘는 내, 이제 세 살이 됐어요. 애들 한 명씩 올 때마다 한 살이 먹어서 얘는 두 살, 얘 이제 한 살. <laughs> 잠시만요. 머리숱도 꽤 많고 정품이에요. 근데 스크래치가 있다. 아, 여기 목 쪽인 것 같아요. 네, 이만 끝내겠습니다. 안녕.